플로지는 아저씨와 모카가 오기 훨씬 전부터 목을 빼고 기다렸어요. 그러면 아저씨는 플로지네 집 가까이 왔을 때 모카를 풀어줬어요. 모카는 있는 힘껏 뛰어와 플로지 품에 안겼어요. 만남은 늘 즐거웠지만 이별은 너무 힘들었어요. 우리도 개를 키울까요? 하루는 엄마가 울었어, 물었어요. 아빠는 아주 열심히 고개를 끄덕였어요. 아저씨는 두 눈을 반짝거렸어요. 하지만 플로지는 어깨를 으쓱하고 바닥만 내려보았지요. 플로지는 오직 모카만 키우고 싶었어요. 하지만 그 말을 하고 싶진 않았어요. 플로지는 아저씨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아저씨와 모카가 돌아갈 때가 되었어요. 플로지는 여느 때처럼 아저씨와 모카가 작은 점으로 보일 때까지 둘을 바라봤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점이 멈추더니 돌아서는 게 아니겠어요? 어떻게 된 걸까? 아저씨가 뭘 잊으셨나? 플로지는 생각했어요. 플로지네 집으로 돌아온 아저씨 얼굴에는 함박 웃음이 가득했어요. 아저씨는 모카가 플로지와 있는 것을 정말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. 아저씨는 진지하게 말했어요. 만약 모카와 같이 자주 나를 보러 온다고 약속하면